자, 앞에서 보면은 이, 이, 삼, 이라고 되어 있고요. 옆에서 보면은 이, 삼, 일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럼 요건 다 일이에요. 여기는 삼이 있으니까 삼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보이는 거는 이니까 여기 있는 애는 이를 넘어가면 안 되고 얘는 이죠. 여기는 일이 들어가도 되고 이가 들어가도 되고 삼은 들어가면 안 되죠. 그래서 여기는 일 또는 이가 들어가야 되고, 여기도 이, 여기는 이제 무조건 이가 들어가야죠. 여기도 무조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앞에서 볼 때 보이지 않는 쌓기나무는 모두 몇 개입니까? 앞에서 봤을 때 보이지 않는 애들은 이거 안 보이죠? 아, 쌓기나무 열두 개를 썼다고 돼 있네요. 쌓기나무 열두 개를 썼으니까 여기는 삼, 삼, 육, 구, 십일, 여기는 하나겠네요. 쌓기나무 열두 개를 썼다고 했으니까. 그렇죠? 그래서 보이지 않는 애는 요거 안 보이죠? 요거 안 보이죠? 요거 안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세 개, 세 개가 보이지 않습니다.